영수 <목소리> 잡아먹는 거야 독수리 먹 어디? 근데 아빠 생각에 독수리들한테 먹이를 많이 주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을 공격하진 않을 것 같아. 우리는 다음 번에 몸 네. 소기 뒤에. 사자 다음에. 여기 기니피그가 있어 기니피그에? 응오 천천히 가서 보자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여기 봐봐 아빠 기니피그가 진짜 있지 어 맞네 우와 진짜 길 좋다 고 어디선 사자가 나어 사자를 기다려보자 지안이는 어때? 지안이도 기분이 좋아? 응 좋은거 맞아? 먹고 주스 먹고싶어 주스 먹고싶어? 사자가 나왔다 어? 사자 봐 저거 봐봐 우와 어? 할머니 사자자 할머니 엄마 사자 이게 뿔이 없는 구불소야 우리한테 오나? 원산만 보고 있다 <laughs> 어? 나는 못 봤지 자, 뭐아뭐아무안하안하렇지치구따 앙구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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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버스라. 우리도 나중에 탈 거야 그것도. <laughs> 안... <진흙 거> 아니야? <laughs> 간다 간다. 이봐 <이리> 지호야. <laughs> 이뭐화났나뭐이 이봐봐. 아, 지도 지호. 어, 다음 질문도 볼까? 어, 아, 나, 사라지 줘. 와, 할머니. 똥 치우러 가는데 밥 주는 줄 알고, 지금 다들 이렇게 모여드나봐. 차가 오니까. 왔어. 어. 또, 또, 갔다. 뭐라고? 비가 올라갔다 오지? 비가 많이 온다 결국은 이렇게 비가 오는 상태 저 봐봐 쥐 움직이고 있지 엄마 호랑이였나? 호이밥 먹고 있네 엄마 호랑이닭 닭 뜯어 먹던 물이었나 무슨 <laughs> 가지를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다 물이칠수 있다 아빠가 물을 칠수 있다고? 응어 너무 큰데 초점이. 있점이 맞아봐. 이봐봐. 와 진짜 잘생겼다. 잘생겼이거와 잘생겼다. 와 진짜 잘생겼다. 응. 우와. 진짜 잘생겼 진짜 잘생겼다. 우와. っビスケットはクマさんですねビスケットイーツでただ、クマさんなんですがキマグレは動物なんでその時は申し訳ありませんご了承お願いいたしますそして今紹介した動物以外にも餌ありません見るだけになりますそれでは餌の説明は以上ですはいそれではいつも下見ることにしてください <laughs> <noise> <noise>

プリーズクマさん、こ今度こんが。じゃ、ただい。行きまはい、それではね。はい、それではクマさん来た方からお肉と一緒に入っているビスケットですね。クマさん下か出してください。車に出していると飛びます。え、クマさん下か出してください。

するときに、おお。ひらくだのこと、そのくらくれともいいます。右側の前足と後ろ足、同時にある。この足、足は速回歩。速回歩は揺れの大きい足で、ひとからくだに乗ることはありませんが、しまうのは、ひらしの模様と少しの模様の違いで、なかなかそうでないと見分けてると言います。 では、進んでいきましょう。で、pues, はな、ないなでで、は、まずは、一番、まずは、うんん。番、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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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番、の番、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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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ち一番、一番、一番、一番、一番、一

<릉> 아 얘가 <예가> 와서